어느새 따뜻한 날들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조금 더 변함없이 우리에게 항상 새롭고도 같은 것을 매 반복해 주시나 우리는 그저 똑같이 주어진 일만 일상으로 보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회적으로 3월은 모든 것이 첫 시작의 달이기도 합니다. 새학기나 새 업무처럼. 엊그제 3.1운동이 3.1절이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 이 땅의 주인임을 새삼 느낍니다. 나라를 찾겠다고 죽음까지도 바치며 외치던 독립운동의 역사가 서린 3월인데도 이 나라는 동서남북으로 갈라서 아픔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 믿는 자들이 앞장서서 독립운동을 이끌었는데도 이 어지러운 때에 지금 정치 이정자들과 교회들은 세상의 빛이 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서울제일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려 합니다. 우리 교회에 적은 인원이지만 세월에 숙련된 권사님과 역량 있는 모든 집사님과 앞으로의 희망인 청년들이 있습니다. 특히 교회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정성들, 모든 손길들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 주시어 우리 교회를 지켜주십시오. 항상 교회는 부탁합니다. 자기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 해서 어려움과 고난은 피하고 오직 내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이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깨닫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경배를 받아주시고 찬양과 함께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